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지지난주 수요 강의에 이어서 성경에 대한 해석을 주제로 우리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오래된 그 출판된 책 중에 2007년도에 어떤 책이 나왔냐면 설교와 자, 이런 제목의 책이 나왔습니다. 설교와 선동 사이에서. 이 책을 출판하신 목사님도 정용섭 목사님이신데 이분도 목사님이세요. 대구에서 목회하시는데 이분이 우리나라의 그 대표적인 설교가 있잖아요. 큰 교회 또는 이름 있는 교회 설교자의 설교에 대한 비판을 좀 한 책인데, 설교가 여러분, 설교가 하나님의 성경의 텍스트를 벗어나게 되면 잘못하면 무엇으로 흐를 수 있다? 선동으로 흐를 수 있다. 선동이란 건 뭡니까? 사람들을 어떤 자신이 주장하는 이슈에 집중을 시키고 그 사람들을, 대중들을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이 선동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항상 기독교는 가장 진리의 권위를 성경에 두고 있기 때문에 문제는 이 성경을 어떻게 텍스트라고 이야기해지는 이 성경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이 성경이 설교가 될 수 있고 잘못하면 무엇이 될 수 있다? 선동으로 흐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책에서 진단하기를 이분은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뭐라고 진단했냐면 한국교회 설교자들의 문제점은 이 성경 본문 자체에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관심이 없다라기보다는 관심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텍스트인 성경 자체에 관심이 떨어지고 자신이 주관적인 신앙 체험, 주관적인 신앙 체험. 자, 주관적인 신앙 체험이 이게 주가 된다는 겁니다. 성경 텍스트 자체는 이게 주가 아니라 부가 되는 거고 이게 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자기가 받은 은혜가 주가 되다 보니까 자기가 받은 은혜에 대한 간증은 참 많아요. 설교가 간증이 많고 또 자기가 주관적으로 받은 신앙 체험을 풀어내는 이 시각으로 성경을 바라보니까 성경이 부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성경을, 이 성경 텍스트를 텍스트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자기가 특유의 자신만의 관점을 가지고 성경을 걸러서 해석하는. 그러다 보니까 잘못하면 설교가 선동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성경에 대한 차원적인 해석을 이야기했는데 뭡니까? 성경에 대한 차원. 성경에 대한 1차원적인 해석이 있고 2차원적인 해석이 있고 3차원적인 해석이 있고 4차원적인 해석이 있는데, 많은 설교와 선동 사이라는 이 책의 주제에서 우려하는 건 뭐냐면 우리가 너무 1차원에 흐를 수 있다는 겁니다. 자신의 신앙적인 주관적인 체험 또는 교회 안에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사상 또는 시대적인 상식, 시대적인 배경과 상식. 자, 이런 것들이 주가 되면요, 2차원적인 성경에서라고 일컬어지는 역사적, 문법적 해석, 성경에 대한 역사적이고 historical, 문법적인 grammatical 이 해석을 이쪽 2단계로 나아가는데 많은 장애물들이 있다는 거예요. 주관적 이체. 아, 내가 은혜 받았더니, 또는 지금 기독교 안에 있는 이 반공주의, 그죠? 그리고 미국을 우상화시키는 주의. 왜? 이들이 볼 때는 선교사들에 의해서 기독교가 전파가 된 거잖아요. 1894년 언더우드와 아펜젤러에 의해서 기독교가 복음화되었고 우리나라가 선교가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대한 무조건적으로 우리나라를 도와줬던 또는 우리나라에 선교를 했던 미국에 대한 이 보훈 사상. 그러나 어때요? 지금 시대에 무조건 미국 우월주의가 맞습니까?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제가 이상한 또 색깔론에 빠질 수도 있는데, 저는 항상 말하지만 정치적인 중립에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을 마치 이 신앙의 대상처럼 너무 추종하는 것 또한 우리 기독교 안에 없지 않아 있거든요. 중국을 완전히 뭐 북한, 이게 공산화 세력, 미국은 뭐 자유주의 세력, 우리를 복음화시킨 세력. 그러다 보니까 미국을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요, 잘못하면 기독교가 우파적으로 흐를 수 있다는 거예요. 우파. 우리 우파라면 어때요? 대한민국이 요즘에 좌파, 우파 그런 것들로 너무 많이 나뉘어져 있는데 이게 과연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까? 성경에 무조건 미국을 추종해야 된다. 또는 뭐 우리는 우파가 돼야 된다. 그건 성경에 전혀 나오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뭡니까? 그냥 우리의 기본적인 이 시대적인 상식이에요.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너무나도 우리 기독교 안에 성경을 해석할 때에도, 설교를 할 때에도, 또는 가르침을 할 때에도 너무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종교개혁자들이 외치는 건 뭡니까? 1517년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을 때 마르틴 루터는요, 그 당시로 보면 이 주관적인 체험, 기본적인 사상이 다 어느 시대예요? 이 카톨릭이 지배하던 시대잖아요. 카톨릭이 지배하던 시대에 이게 성경 해석인 줄 알았어. 이게 성경의 기본 내용인 줄 알았어. 그러나 마르틴 루터는 무엇을 발견했습니까? 성경에서 이신칭의의 복음을 발견하고 또 본문 자체가 갖고 있는 그 권위와 능력이 정말 엄청난 보화라는 것. 교황의 권위보다, 추기경의 권위보다, 신부들 사제들의 권위보다 진정한 권위는 하나님 말씀에 있어야 된다는 것을 발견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최소한 2차원 쪽으로는 나가야 돼요. 성경을 해석함에 있어서 역사적인 문법적인 성경 자체로 우리는 눈을 돌려야 돼. 그런데 아직도 우리 한국 교회 안에서는 제가 조금 전에 소개했던 이 설교와 선동 사이의 책처럼, 그죠? 아직도 설교인데 분명히 설교를 듣다 보면 자연스럽게 선동이 돼. 아, 우리는 저거 해야 됩니다 하면서 앞에 있는 사람들이 갑자기 선동가가 돼요. 우리는 선동가가 아니라 설교가만 되었으면 좋겠어요. 설교가만 돼야 되는데 왜 사람들이 갑자기 앞에만 서면 선동하려는지 모르겠어. 선동하려는지. 그런데 이 선동의 내용이 이 너무나도 차원이 너무 낮아요. 우리의 시대적인 상식으로 이것을 사람들한테 주입을 시키려고 그래. 그러나 종교개혁의 기본 정신은 뭐다? Back to the Bible이에요. 성경 자체로 돌아가자는 거예요. 성경 자체의 그 엄청난 보화와 그것들을 우리는 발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대로 된 해석, 성경 본문 자체의 제대로 된 해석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여러분, 역사적인, 문법적인, 또한 더불어서 하나 더 한다면 신학적인 해석까지 더불어 한다면 이 이 해석이 제대로 이루어지는 성경은요, 우리에게 엄청난 능력을 줍니다. 엄청난 교훈을 주고요. 또 엄청난 가르침을 주고 깨우침을 줘요. 그런데 아직도 우리 대한민국 강대상은 이걸 구별을 못해요. 앞에 나와서 목사님이 막 이게 자기가 받은 은혜 막 간증하고 난 이런 은혜 받았다고 막 그러면 우리 목사님 신령하다고 막 그러면서 그다음부터는 목사님이 말하는 뭐 우파적인 메시지가 됐던 뭐는 어떤 메시지가 됐던 그 말을 하나님 말씀하고 동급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설교와 선동 사이라는 이 책의 저자는 이게 바로 선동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지금 우리 시대는 설교와 선동이 혼합되어 있는 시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때문에 중요한 건 뭡니까? 여러분이 중요해요. 여러분이 설교와 선동 사이에 앞에 있는 사람이 설교가인지 선동가인지 또는 설교와 선동을 교묘하게 혼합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잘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많은 대중들은 구별하지 못해요. 왜? 그 목사의 네임밸류, 그 목사가 목회하는 교회 크기에 압도되어 가지고요. 큰 교회 목사가 어떤 말을 하며 어떤 말을 해도 여러분 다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어떤 얘기를 해도 큰 교회 목사라는 거야. 큰 교회 목사. 반면에 작은 교회 목사가 아무리 아무리 역사적, 문법적인 신학적인 해석 또는 깊이 있는 성경을 해석해도 은혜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 목사만을 바라보는, 목사가 해석하는 성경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 목사의 백그라운드를 봅니다. 아, 이 목사가 알고 봤더니 은혜는 됐는데 조금 조사해 봤더니 100명도 안 되는 교회 목회자네. 그 순간, 그것을 아는 순간 어떻습니까? 은혜가 됩니까? 안 됩니까? 받은 은혜가 다 떨어져요. 받은 은혜가 다 떨어져. 왜? 사람은 그 사람 말씀을 증거해야 되는 목회자 또는 말씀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이 사람이라는 게 그렇지가 않아요. 그 목회자의 백그라운드를 보거든요. 이 목사가 은혜 받았는데 알고 봤더니 아, 개척교회 목사야. 그러면 그다음부터 태도가 돌변해요. 아, 은혜가 안 된다고. 갑자기 은혜가 안 돼. 은혜를 많이 받다가 갑자기 그 목사가 개척교회 목사를 하고 아는 순간 은혜가 안 된대요. 반대로 큰 교회 목사지만 막 설교를 별로 설교가 왔다 갔다 해요. 은혜가 안 돼. 근데 알고 봤더니 그 교회 목사가 부흥사 목사가 알고 봤더니 큰 교회 목사네. 그럼 어떻습니까? 떨어졌던 은혜도 다시 모아져요. 주워 주워 담아져. 그래가지고 은혜가 돼. 사람은 메시지 자체에 집중하기보다는 그 설교자의 외모, 설교자가 입고 있는 그 모양새, 넥타이, 설교자가 목회하는 그 교회의 규모, 그거에 더 그것과 함께 메시지를 듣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목회자가 큰 교회 목회자이면 그냥 무슨 말을 해도 은혜가 되는 거고요. 어떤 차원, 응? 상당히 그냥 우파적인 메시지, 굉장히 지금 너무나도 상식적인 말, 길흉화복을 이야기하고 그냥 축복을 빌어주는 하나님을 얘기해도 그냥 은혜가 돼. 여러분, 그런 단계에서 벗어나려면 듣는 청중, 듣는 신자의 수준이 높아져야 돼요. 적어도 이 부분, 이 두 가지 차원은 구별이 해야 돼. 아, 저 목사가 옛날에 한때는 주관적인 체험을 했는지 몰라도 주관적인 체험이 신앙의 말씀보다, 성경의 말씀보다 우선시되는 그 목회자를 여러분이 걸러내야 돼요. 걸러내야 돼요. 또 무조건 색깔론에 막 색깔론을 몰고 가는 목회자가 있어요. 아, 지금 시대의 정권을 뭐 우파가 잡았다느니 좌파가 잡았다느니 또는 종북좌파가 어떻다느니, 여러분 강대상에서 자꾸 종북좌파 이야기하고 뭐 색깔론을 이야기하는 목회자라면 여러분 걸러야 돼요. 걸러야 돼요. 뭐 강대상에 성경에 무슨 종북좌파가 나오고 뭐 우파가 나오고 뭐 미국 뭐 만세가 나오고 그럽니까? 그죠? 정치에 너무나도 한쪽을 사람들을 선동시키는 메시지에 대해서 청중들이 그걸 걸러낼 수 있어야 되고 그 목사를 인정해서는 안 돼요. 근데 그곳에 선동들이 현혹되어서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선동가에게 선동을 당하는 입장이에요. 저는 이게 바로 우리 한국교회의 문제다라고 봅니다. 너무 1차원적인 이 차원에서 성경을 바라봐요. 자, 이런 쪽에서 성경을 바라보니까 성경 자체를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알고 있는, 내가 그냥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베이스 하에서 성경을 해석하니까 성경이 색깔론으로 보이는 거예요. 색깔론으로 보이는 거예요. 2차원하고 3차원은 또 다른 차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차원은 뭡니까? 기본적으로 역사적, 문법적, 신학적 해석은 들어가되 여러분 지금 우리 시대에, 지금 현 시대를 분석하는 눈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시대를 분석하려면요, 역사도 알아야 되고 과학도 알아야 되고 철학도 알아야 되고 문학도 알아야 되고 기타 등등 모든 이런 목회자는 똑똑해야 돼요. 왜? 과거 성경의 해석이 지금 우리 시대 청중들에게 그것이 이해가 되려면 어때요? 우리 시대 청중에게 이해가 되려면요, 여러 가지의 수사학적인 스킬도 필요하고요. 또 설득의 기술도 필요하고, 또 우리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있는 그 시대적인 주류와 사상에 맞추어서 그것을 이해하기 쉽도록 해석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모든 이 설교는요, 현 시대의 사람들에게 성경의 기본 소스를 이것을 이 해석을 거쳐서 청중들에게 주어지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2차적인 이 해석에만 너무 집중해가지고 우리 교회는 성경만 해석해. 성경만 해석해. 아, 우리 목사님 성경만 해석하고 뭐 예바도 없고 또 우리 시대에 이걸 적용하는 거 그것도 적용할 필요가 없대. 성경 말씀 자체가 그냥 진리이기 때문에 성경만 해석해.
시대가 다르니까.
여러분 성경만 해석하면 성경 공부로 끝나야죠. 무슨 설교가 필요합니까? 성경만 해석하면. 설교라는 것은 모세도 마찬가지잖아요. 모세도 자기가 받아왔던 것 상황에서 받은 은혜에서 가나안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 가나안의 상황을 염두에 두고 너희들에게 이러이러해라, 그 시내산에서 받았던 율법을 자기가 알고 있는 대로 해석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게 설교거든요. 설교는 우리 시대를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해요. 아, 우리 목사님 설교는 아니 역사적, 문법적, 신학적 해석은 잘하는데 문제는 이 우리 시대의 상식이 부족해서 이 해석을 가지고 대부분 목사님들 이쪽으로 넘어가요. 기본 상식으로 넘어가서 이걸 적용해. 2단계에서 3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 2단계에서 성경적으로 딱 열심히 성경 공부를 해가지고 파가지고 했는데 적용을 기본적인 사상의 틀에서 적용해버려. 그러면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가는 거죠. 2단계에서 3단계로 더 진일보하려면 우리 시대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 시대 이슈가 되는 책들도 읽어보고 이슈가 되는 정책에 대해서도 좀 알아봐야 되고 그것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그것을 서로 비교해 보면서 전해줘야지 현대인들에게 이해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의 교회는요, 또는 설교의 강대상은 너무 차원이 깊이 가지를 못해요.
우리 시대, 이 시대적인 변화 별로 관심이 없어요. 목사들이 바쁘니까. 그냥 역사적인, 문법적인, 신학적인 성경 해석하는 것도 시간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1차원과 2차원을 넘나드는 그냥 짬뽕되어 있어 이것저것이 다 짬뽕되어서 그냥 나오는 그런 해석들이 주를 이루고 있다 라고 봅니다. 제가 지지난주 시간에 4차원적 해석이라고 해서 가장 이상적인 해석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여러분 4차원적 해석이라는 게 바로 영적인 해석이고 더 깊이가 있는 해석이에요. 근데 이 영적인 해석이라는 게 여러분 어떤 사람의 특유의 전유물이 아니에요. 어떤 목사님만, 신령한 목사님만 4차원적인 해석을 한다라지만 이건 제가 이렇게 나눈 거, 제가 편의상 나눈 거지 4차원적 해석이라고 해서 무조건 진리가 아니라고 그때 지지난주 이야기했죠. 그 이유가 뭐였습니까? 4차원적으로 사도 바울처럼 3층천을 경험하고 무슨 뭐 깊이 있는 어떤 뭐 은사를 경험했다고 해서 그 목사님의 말이 무조건 맞습니까? 4차원적 플러스 4차원적인 영적인 해석 플러스 1차원적인 베이스로 넘어가 버리면 어떻게 된다겠어요? 엉터리 말씀이 되는 거예요. 엉터리 말씀. 근데 사람은 어떤 한 차원에 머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다 섞여 있어요. 그래서 4차원적인 깊은 영적인 경험을 했다 할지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기본 학식, 기본 지식, 기본 베이스 되는 사상이 1차원에만 머물러 있다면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4차원과 1차원이 돼갖고 예, 굉장히 모순되는 말을 하는 거예요. 아, 겉에는 되게 영적인 체험을 많이 한 목사님인데 마이크 만들면 막 갑자기 막 종북좌파 나오고 우리 그냥 교회는 지금 어디 가서 뭐 끝 먹고 어디 가 뭐 들어 누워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막 그런 해석이 나오는 거예요. 앉아있는 사람들은 아, 저 목사님이 사도 바울처럼 깊이 있는 무슨 뭐 하늘의 세계를 경험했으니까 모든 말이 맞겠지.
맞아, 맞아.
맞기는 뭐가 맞아요. 기본 베이스가 이 4차원을 조금 맛본 것 뿐이지 어떻게 사람이 4차원에만 머물러 있습니까? 저도 은혜 받으면 말씀 중에 4차원의 은혜를, 영적인 은혜를 경험하기도 하고 기도 중에 경험하기도 하고 그러나 일상생활 가운데는 다시 내려가는 거죠. 사람이라는 게 이게 어떤 한 차에 100% 머물 수가 없어요. 때문에 여러분 목사가 갖고 있는 은사, 목사가 갖고 있는 그 영적인 체험만을 너무 크게 과대하게 포장해서 그 목사하고 대입하면 안 돼요. 그 목사가 아무리 한때 영적인 차원을 경험했다 할지라도 기본 베이스가 1차원에 머물 수 있어요. 그냥 기본 상식. 과거의 신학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야간 신학을 다녀서 그 신학적인 깊이가 낮을 수가 있어요. 신학적인 깊이가 낮으면 어때요? 결국은 자기 주관적인 체험, 기본적인 우리 시대의 이런 색깔론에 빠져있는 정치적인 사상, 시대적인 배경, 상식, 기타 이 관점으로 성경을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최소한 2차원적인 해석에서 우리는 3차원, 4차원을 지향하는 우리 목회자가 돼야 되고 성도가 돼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마르틴 루터가 1517년 종교개혁을 했을 때 이 1차원에 머물러 있던 이 카톨릭의 세계, 많은 사람들을 우매한 우민화의 교육의 영향에 의해서, 그죠? 면죄부를 팔고 또 로마의 성지순례를 가는 자만이 구원을, 더 깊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상한 그 집단을 다 우매화시키는 그 교육에 반기를 들고 마르틴 루터가 외쳤던 게 뭐예요? 역사적 문법적인 해석, 성경 자체로 돌아가자. Back to the Bible로 갔는데 왜 우리 기독교가 다시 1차원으로 내려가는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500년이 지난 이때에도 우리는 아직도 이 2차원에도 머무르기 힘들어. 1차원으로 왔다 갔다 해요. 아직도 우리나라에 무슨 색깔이 있고 또는 뭐 정치적인 세력이 있고, 아, 교회는 어디 파에 서야 된다고. 여러분, 교회 안에도 진보가 있어야 되고요, 보수가 있어야 되고 중도가 있어야 돼요. 근데 왜 목회자들은 자꾸 자기가 목회하는 성도들을 한쪽으로 몰아가려고 그래. 막 설교 앞에서 막 우리는 어느 쪽으로 가야지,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교회가 정치적으로 어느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어떻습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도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교회 안에는 진보가 있어야 되고 보수가 있어야 되고 중도가 있어야 돼요. 여러 가지의 이 생각들이 같이 어울려서 하나가 되어야 돼요. 저는 지금 우리 시대에는요, 기독교의 영성이 빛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장로교가 지금 주요한 교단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 여러분 미국만 해도요, 장로교회는 군수교단이에요. 유럽 같은 경우는 독일에는 루터교가 가장 큰 장자교단이고 프랑스 같은 경우는 아직도 카톨릭 세력이 강하고 영국에는 개혁교회, 그리고 개혁교회보다는 영국은 성공회가 더 강하죠. 성공회가. 미국은 어떻습니까? 미국은 침례교가 더 강한, 침례교 다음에 감리교. 자, 그런데 나라마다 이렇게 장자교단이 다 다릅니다. 다른데 한국에서만이 지금 장로교가 가장 크게 큰 교단이 되고 있어요. 그것은 구한말에 처음에 왔던 그 언더우드 선교사 자체가 장로교 선교사였기 때문에 장로교가 더 많은 뿌리를 내리게 된 이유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어찌됐건 21세기 교회학자들이 그래요. 21세기에 가장 환영받는 교회 교단은 어디냐? 어딜 것 같습니까?
침례교?
침례교? 아니에요.
순복음?
장로교? 아니에요.
오순절교?
오순절 계통이라. 오순절 계통이 21세기에는 더 환영받는 교단이 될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오순절 계통에서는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잖아요. 성령의 역사를 4차원이라고 저는 무조건 대입시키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현실에도 성령이 역사한다. 지금 우리 시대에도 성령은 병을 고치고 또 여러 사람들을 다 부족한 사람들을 일으키고 사도행전과 같은 역사를 나타낼 수 있다라고 믿는 교단이 오순절 교단인데 지금 제가 몸담고 있는 장로교단은 어떻습니까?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열려있지 않아요. 열려있지 않아. 성령의 역사는 초대교회 때, 특히 사도행전 시절 때 또는 초대교회 때 복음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성령이 일순간에 부어져서 역사한 것일 뿐, 이제는 교회가 전파가 되고 또 전 세계에 전파가 된 지금에는 성령의 역사가 굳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무엇만 필요하다? 말씀만 있어도, 말씀 자체로도 우리는 그냥 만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21세기 교회는요, 이건 제 말이 아니에요. 제가 장로교를 비판한 것도 아니에요.
21세기 교육학자가 대부분 얘기하는 게 21세기에는 성령의 역사를 강조하는 교단만이 더 부흥할 것이다. 왜? 지금 과학의 기독교를 향한 전 세계적인 각 학문에서 얼마나 비판을 많이 합니까? 그죠? 비판을 많이 하는데 그냥 성경에 대한 해석에만 머물러 있는 교단이 어떻게 성장할 수 있어요? 지금 우리 시대에도 성령은 역사하신다. 눈으로 보여줘야죠. 그죠? 눈으로 보여줘야지. 눈으로 보여주는 교단이 더 요즘 현대인들에게 꽉 막혀있는 현대인들, 과학적인 사고, 논리적인 사고, 비판적인 사고로 꽉 막혀있는 현대인들에게 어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목사가 앞에서 그죠? 부족해 보여도 병든 사람을 일으키고 세우는 것을 눈앞에 보이면 그것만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주는 게 없잖아요. 때문에 우리는 성령에 대해서는 열린 마음이 필요하다. 열린 마음이 필요하고 단지 성경 해석에만 머무르는 이 성경 해석 자체로만 만족해야 하는 우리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 성령의 역사를 지향하고 또 우리 시대에 어떻게 성경이 해석이 되어지고 풀어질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우리 시대의 시대적인 발전과 더불어서 고민해야 돼요. 그래야지 그냥 성경 그냥 500년 전에 했던 그 성경 자체로만 돌아가자라고 해갖고 성경 자체로만 계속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결코 이 빠른 시대적인 변화를 따라갈 수가 없다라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말씀, 우리가 한번 오늘 수요 강의를 통해서 성경의 해석에 대한 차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더욱더 우리의 삶이 풍성하여서 성경이 지향하는 그 성령의 그 역사에 항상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또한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